야, 이번에 뭔가 위도우가 땡긴다. 위도우 일반 게임 돌릴까? 도대체 내, 내 자신도 감당이 안 돼. 내가 랭게임에서 위도우라고? 도대체 무슨 일을 할지 감당이 안 돼. 좋다. 수라바사 위도우 저격하기 좋지. 좋아요. 뭐야? 아 씨발 이미 지던판을 밑딘?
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
No. No. 아니? 아니? 나니? 좋아요. 어이구, 야야야야, 이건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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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무섭다. 어? 아니, 이걸 못 맞춰? 이걸? 이거를? 와, 이걸 못 맞춘다고? 오케이. 근데 이게 안 죽네. 오케이, 한 대 때리고. 오케이, 일단 잘랐어, 일단 잘랐어. 나 진짜 랭게임에서 하면 진짜 내가 어떤 욕을 먹을까? 와, 이걸 못 죽여? 뭐야, 이 새끼. 와, 진짜 개, 뭐지? 내가 이렇게까지 위도를 못 쏜다고? 와우. 안 보여, 새끼야. 아, 아 꺼져, 씨.
꺼져.
뭐지, 이 새끼? 지가, 지가 대주고 있는데? 아, 이 찐놈인가. 꺼져. 와, 이걸 못 잘라? 어, 좆됐다. 어, 좆됐다.
쭈빼기.
오케이. 와, 이거, 이게, 이걸 못 죽여? 좋아요. 일단 첫 번째는 연습 나쁘지 않았다. 일단 이거 깨부셔. 일단 깨부순다. 저 새끼도 위도우네. 존나 아프네. 야, 조심해. 저 새끼도 위도우다. 오케이. 위도우 참교육. 위도우 차이죠? 와, 잠만, 잠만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아, 내 눈! 아, 내
와, 잠만. 와, 잠만. 와우, 에임 코아이네.
고와이네.
이걸 부셔. 자르고, 좋아. 오, 씨발. 어, 씨발. 어, 씨발. 아, 뚝배기 손맛은 나쁘지 않은데 써먹지를 못하겠어. 존나 못 써. 에임, 에임 이슈. 사 킬 했으면 나름 평타치 아니야, 이 정도면? 저 자리야 존나 깝치는데? 어, 미안하다. 때려버렸다, 실수로. 오케이, 좋아요. 몸, 몸샷.
오케이. 오케이. 와, 이거 못 잘라? 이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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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, 잘라야지. 삼교육. 와, 또 몸샷 까비, 까비. 근데 죽었어. 좋아, 좋아. 어, 꺼져. 밥도둑이죠? 아니, 나 랭게임에서 좀 돌려도 되려나? 그, 그거, 그건 아니지? 그치, 얘들아. 그건 아니지. 랭게임에서 돌리면 좀 약간 개오바지. 뭐지? 뭐지? 아이고, 실수로, 실수로 때려봤다. 미안하다. 어, 어! 아까 했던 말 취소할게요. 저는, 저는 위도우 쓰면 안 돼요. 저 여기, 여기 오겠지? 여기 오겠지? 오케이, 대가리. 오케이. 아, 실수 이거 때려봤는데 미안하다. 안 보여, 안 보여. 오케이, 때리고. 때리고. 아, 잠깐만, 잠깐만. 뭐해. 안 맞아. 좋아요. 다 잘랐나? 어, 이거, 이건 아니야. 이건 아니야. 좀 뺄게요. 어이구. 힐이요. 어이구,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젠야타 지, 어, 야, 야, 잠깐만, 잠깐만. 젠야타 진다, 진다, 진다. 어이구, 야, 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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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빠질게요. 궁 쓸게요. 아, 야, 잠깐만. 오케이, 자르고, 자르고. 와, 이거를 못 잘라? 이거를? 그렇지, 자르야지. 자르고. 좋아요, 좋아요. 어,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. 뭐지? 내, 내 바지보다 더 잘하고 있지? 나 지금 위도우 들었는데 뭐지? 나도 모르겠어. 나, 너 왜 잘하고 있냐? 아니, 뭔가 랭게임에서도 어느 정도 뭐, 안 먹겠지, 랭게임에선? 와, 이걸 못 잘라. 미안하다. 이걸 못 자른 건 좀 내 컹스가 맞긴 한데. 와, 이것도 미안하다. 이것도 내 잘못이 맞긴 하거든? 와, 이것도 미안하다. 이것도 내 잘못이 맞긴 한데. 오케이. 아, 대가리 맞췄네. 까비. 잘라봐, 잘라봐, 잘라봐. 대가리 맞췄거든? 와, 좋아, 좋아, 좋아. 오케이, 자르고, 막타는 내 거고. 우잉? 아, 아, 아깝다. 이 정도면 그래도 not bad 아니냐? 내 세, 생각 이상으로 나쁘지 않았는데? 설마 채플 나?
좆까.
뭐, 그럴 리 없어. <laughs> 그건 안 된단데요. 네. 안 된다고 빠꾸 먹었어요.